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그만 찍고 하려고 그러다가 여기서 내가 그랬잖아. 원천징수에서 연봉 협상할 때 그전 연봉을 어떻게 한다 이렇게 했잖아. 원천징수 영수증을 요구한다 그래서 뭔가 해서 아, 요구할 때 있어. 나 같은 경우도 원천징수 영수증을 요구해. 원천징수 영수증은 네가 SI나 대기업은 모르겠어. 내가 대기업을 안 갔으니까 SI 중견이 아니라 조그만 기업에서도 요구할 때가 있어. 왜 그러냐면 상위기관에서 뭐를 요구하냐면 이 사람이 경력을 갈아쳤는지 안 갈아쳤는지는 어떻게 하냐면 의료보험 득실 확인서 아니면은 원천징수 영수증. 그러니까 네가 연봉이 얼마를 받았다 이거를 원하는 게 아니라 네가 그만큼 그 재직을 했다. 그리고 그 원천징수 영수증에 있는 연봉을 안 믿는 경우가 많아. 프리 같은 경우도 그렇고. 왜 그거를 안 믿는 경우가 많냐면, 그러니까 약간 아, 이거 불법인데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그 얘기는 안 할 때 대충 알아. 아는 사람은 알아. 원천징수 영수 금액을 별로 중요시하지 않아. 원천징수 영수 금액을 왜 중요시 여기지 않냐면 그거를 다 내는 게 아니라 그냥 잠깐 발만 담그는 거 있거든. 내가 대충만 얘기할게. 발만 담그는 게 프리랜서 같은 경우도 발만 담궈서 원천징수 영수증을 그 발급을 받게 하는 경우가 있어. 왜 그러냐면 경력증명 때문에 그래. 왜 그러냐면 하도 개구라를 까거든. 이 새끼가 경력이, 그러니까 원천징수 영수증이 필요한 경우는 정직인 거를 확인하려고 그러는 거야. 그러니까 상위기관에서 필요한 거지. 상위기관에서 얘 원천징수 영수증이 하거나 뭐 재직증명이거나 4대 보험 들었던 근거 서류를 갖고 와라 이런 게 있어. 왜 그러냐면 그 프리랜서가 너무 많잖아. 그러니까는 정부에서 몇 퍼센트 이상은 정규직을 써야 된다라고 이렇게 돼 있거든. 근데 그 정규직을 써야 되는데 내가 이제 SI는 정규직 쓰기 힘들다고 그러면 이렇게 프리랜서 다 쓰는데 정규직이 있잖아. 그래서 원천징수 영수증을 이렇게 요구하는 데가 있어. 그러니까 경력 때문에 그래. 경력하고 이게 상위기관에서 정직인지 확인하려고. 그거 갖고 원천징수 영수증을 갖고, 야, 너 원천징수 영수증 갖고 와라. 야, 씨발 원천징수영이 300인데 이거 <laughs> 면접 보거나 연봉 협상할 때 그거 갖고 하는 거는 내가, 그러니까 원천징수 영수증은 뭐 할 때 쓰냐면 그걸 떼어서 이게 낼 때, 제출할 때, SI 파견 갈 때 원천징수 영수증을 원해. 그러니까 니네들이 헷갈린 게 뭐냐, 면접 볼 때 필요한 게 아니라 그거를 파견 갈 때 원천징수 영수증이 필요하거든. 그러니까 얘가 있나 없나를 확인하는 거야. 그걸 갖고 원천징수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전 연봉도 이렇게 확인을 하나?
그 원천징수서를 꼼꼼해서 너 몇 년도부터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는 면접관은 내가 본 적이 없거든. 나도 안 했지만 어떤 뭐 또라이 같은 놈이 그렇게 면접을 볼 수도 있지. 너는 원천징수 영수증을 떼어야 되고 그거에 대해서 작년도 기준으로 얼마를 받았으니까 우리는 300만 원인데 너는 씨발 야 여기 300만 원 받았는데 우리는 310만 원 줄 테니까 아 전 싫은데요. 연봉 얼마 더 주시지 않고. 그러니까 지금 네가 원천 내가 이거 얘기하는 거는 초짜들 얘기고 조금 짬밥 되면 연봉 이게 협상하고 그거는 어째 고든자가 돼. 그래서 그거는 능숙하게 하지. 그래서 그런 이게 짬밥 좀 찬 사람들은 원천징수 영수증을 원해. 상위 기관에서. 왜냐면 정직인 걸 확인해야 되거든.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어. 그거랑 면접이랑 헷갈리는 것 같아. 면접 보면서 연봉 협, 지금 내가 얘기한 건 면접 보면서 연봉 협상하라는 거야. 그러면서 원천징수 영수증은 그때 요구하진 않거든. 대부분은 그 프로젝트 나가면서 요구하거든. 프로젝트 나가면서 원천징수 영수증을 떼와라 그러면 그전 거도 요구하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여기서는 원천징수 영수증을 요구한다? 모르겠어. 여하튼 나는 잘 모르겠는데 그거에 원천징수 영수증을 요구하는 거는 내가 알고 있는 한은 그 정규직인지 아닌지 확인하려고 그러는데, 그래서 프리랜서들이 잠깐 발 담그는 방법이 있어. 약간 야매 형식으로 발 담그는 방법이 있어. 그러면 원천징수 영수증에 월급은 이만큼인데 그 원천징수 영수증이 요만큼으로 나오겠지. 근데 그 금액은 중요치 않아. 그거를 했냐 안 했냐가 중요한 거야. 그리고 저저번 그 PM인가? 금액이 이렇게 적으면은 의심, 아이, 우리나라는 너 월급을 10원을 주고 100만 원, 아니, 그 최저임금이지. 최저임금 이상만 주면 어디서 시비 붙을 데가 없어. 짬밥이 20년 됐는데 왜 최저임금 주세요? 막 그러면은, 어이, 걔가 원래 그렇게 받아요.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. 그래서 그걸로 따지는 공공은 없어. 그래서 그때 좀 신경 쓰는 PM 그렇게 물어봐도 밑에 아는 애들, 아이, 그렇게 안 따진다고. 아무도 그걸 안 따진다고. 그러니까 그 야매로 이렇게 하는 거 있어. 그때 원천징수영수증이 필요해. 그렇다고 면접 보는데 필요하다는 거는 나는 뭐 그걸 보고 <laughs> 원천징수영수증을 보고 야 너 이렇게 보고 아, 너 좀 프리 뛰면서 이렇게 이렇게 발 담갔을 때 그렇게 조금 받았습니다. 이렇게 얘기해도 되거든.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많아. 아, 그렇게 하는 게 많아. 그걸 갖고 그걸 원천징수 영수증을 꼭 하는 기업이 있는데 그 연봉이 뭐 하면 그런 거는 내가 아는 한 없어. 어떤 사람이 그렇게 해서 꼼꼼히 원천징수해서 네가 원천징수 영수증이 얼마니까 작년 대비 금액이 하고 연봉이 얼마니까 너 왜 사기쳐? 그런 사람이 있을라나? 그거는 모르지. 있으면 어쩔 수 없고. 네, 들어가요.